그래서 이제 요 불순물들이 이제 씻고 나면 이제는 이제 요렇게 해서 이제 요거는 등갈비 찜을 할 거거든요.
네. 네. 얘 근데 간장이 좀 부족한 것 같은데요?
아닙니다. 자, 요게 다 이제 스며들 수 있게 이제 준비했는 우리 야채들
아, 아유. 버섯, 버섯. 버섯, 버섯.
버섯을 이렇게 째서 올려주고, 자, 그리고
셋.
고구마도 이렇게 넣어줍니다.
맛있겠다. 고구마는 이거 먹을 수 있죠, 같이?
그럼요.
맛있겠다.
야채랑 조합을 해야죠. 그래서
촬영자는 지금 호대 무감기에 걸린 상황. 좋다.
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뚜껑을 닫아주고
뚜껑? 맛있겠다. 뚜껑, 뚜껑.
자, 푹 구워주면 됩니다.
예.